이제 현지섭 진영입니다. 현지섭 열한 시 쪽에 빨간색 테란입니다. 에버클랜의 마지막 대장주자로 한 번 더 나와준 그런 모습이죠. 자, 이번 경기는 과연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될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떤 빌드 선택을 할지. 자, 본진 안쪽에 일단은 게이트웨이 어, 지어주고 있는 김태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일단은 힘싸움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진의 게이트 가스 이쪽은 일단은 자, barracks과 가스 무난하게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Ivy Ivy가 오늘 올라갈지 Ever가 올라갈지. 자, 진짜 어떤 clan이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죠. 어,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최종전 내려가게 되면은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이기는 게 마음 편할 거예요, 확실히. 자, 일단은 pylon의 위치가 <laughs> 어, 일단은 색다르네요. 어, 색다르게 일단은 pylon이 이쪽 지역에 위치가 돼 있는데, 자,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지. 저 오늘은 김재환과 진짜 김태현이 상당히 잘해주면서 <clears throat> 미치는 선수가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자, 현지섭이 일단은 정찰이 됐습니다. 뭔가 이게 지금 이쪽 pylon을 못 보게 되면은 자, 상대방 분명히 어, 여기서 이상한 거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현지섭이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지금 pylon이 하나가 안 보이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별 생각 다 하게 됩니다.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게 오히려 심리전의 효과가 되면서 오히려 테란이 움츠러드는, 자, 지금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뭔가 이상하다. 지금 낌새가 이렇게 생각이 될 거고. 자, 근데 뭔가 지을 것 같은, 아, 그렇죠. 짓진 않겠죠. 설마 지금 가스 조, 조절까지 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금 에스씨브이 정찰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모습이죠. 어, 지금 이제는 dragoon이 나가려다가 황급히 지금 어, 입구 쪽을 막기 위한 움직임을 자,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이게, 아, 이게 지금 미네랄을 찍어서, 어, 지금 한번 이게 예약 미네랄을 찍어가지고 한번 지금 들어가봐서 정찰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two gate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요새 보통 잘 나오지 않는 이 two gate 압박을 김태현 선수가 이번에는 들고 나왔고, 자, 그러면서 이제 탱크 병력까지 two gate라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냥 언덕 쪽에 command 짓고 siege mode 하는 게 낫겠죠. 어, 굳이 무리해서 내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two gate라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러면서 어, 많이 압박 주는 척을 하면서 그냥 이대로 그냥 멀티를 가져가려고 하는 김태현 선수의 모습이죠. 그래도 이거는 현지섭의 센스가 약간 좀 돋보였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센스가 일단은 좋았기 때문에. 자, 일단 two 탱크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정면 쪽에 어, 이제 병력들을 내쫓아주면서 앞마당 command를 무난하게 어, 지금 가져가 줄 수가 있겠죠. 또 이게 에스씨브이 하나 역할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dragoon에게 맞아주는 역할도 상당히 크게 작용이 됩니다. 자, 일단 무리하지 않고 뒤쪽으로, 어, two gate인 거 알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뒤쪽으로 빼주고, 이제 observer가 느린 것을 활용을 해서 어, 지금 vulture를 생산을 해주고 있는 현지섭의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본진 안쪽에서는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고, 현지섭도 투팩까지 올려줄 것 같습니다. 서로 일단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어요. 지금 경기 운영 자체를. 그러면서 이제 뒤쪽으로 vulture 돌려주고 있는 현지섭의 모습이죠. 자, 일단 vulture가 이쪽 지역에 어, 지금 dragoon이 있기 때문에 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고, 야, 그냥 이거를 압박을 가나요? 자, 지금 시야가 없기 때문에, 야, 이거는 압박을 갑니다. 현지섭 상당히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observer가 느리고 어, 이게 정면 쪽에 아직까지 온다는 것을 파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siege mode가 된다라면은 이득을 보면서 또다시 현지섭이 전투를 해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정면 쪽에 병력이 오니까 이사, 자, 지금 김태현이 약간 좀 당황을 한 그런 모습이고, 자, zealot이 하나 섞여 있던 게 그래도 크게 작용을 합니다만은, 자, 마인이 또 역대박에 터, 터지면서, 자, 지금 이거 탱크가, 자, 무리해서 올라가면 안 돼요. 자, 마인이, 아, 일단은 마인이 하나 발, 발동을 했고, 자, 일단은 마인 데미지가 좀 들어간 그런 상황이죠. 자, 이번에 현지섭이 약간 좀 낚시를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와, 리지느님 오랜만이네요. 어서오세요. 자, 어, 설리도 어서오고. 자, 그러면서 이제는, 자, 이제 vulture mine 매설하면서, 어, 이제는 마인에 대한, 자, 일단은 삼룡이 쪽 못 가져가게끔, 자, 지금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제 옵저버가 나왔기 때문에 옵저버 동반해서 김태현도 상당히 이런 거, 네, 민재님 어서오세요. 네. <laughs> 네, 지금, 자, 아까 전 경기에도 상당히 옵저버를 통해서 마인 제거 상당히 잘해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하는 스타일의 유저여서, 어, 이제는 더 이상 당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저런 vulture 견제에 대해서 좀 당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 게이트, 여기는 이제 평생 역캠이나 보면서 살아나, 너는. 어? <laughs> 자, 일단 지금, 어, 옵저버, 자, 지금 동반해서 여섯 시 쪽을 이제 슬슬, 어, 이제 슬슬 가져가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고, 자, 이후에 이제 아둔 테크까지, 이제 테크도 이제 어느 정도 신경을 써주는 김태현의 모습입니다. 자, 또 probe 한번 끊어보려고 왔었는데, 어, 자, 이거 지금 본진 안쪽으로, 어, 자, 지금 난입이, 자, 일단 일 킬, 자, 자, 지금 앞마당 쪽에서 이 킬, 자, 삼 킬, 사 킬, 자, 오 킬까지 기록을 하네요. 자, 육 킬까지 가능합니까? 육 킬까지. 자, 이거 지금 vulture가 들어와서 한 번에 꽤나 이득을 많이 챙겨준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전 경기와 같이 팩토리를, 어, 이제 좀 늘려주면서 어느 정도 이제 dropship 병력까지 활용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starport까지 올라간 거 보니까, 자, 지금 이제 zealot 태워서 또다시 이거 한번 타이밍 러쉬를 막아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오히려 지금 셔틀 zealot 떨구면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애드온이 하나밖에 없어서, 머신 샵이 하나밖에 없어서, 자, 지금 탱크 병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vulture가 빠져있는 틈을 타서 한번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김태현.
자, 일단 근데 지금 현지섭이 일단은 이거 파악 자체를 잘해줬고, 지금 일단은 뒤쪽에 에스씨비까지 동반해가지고 한번 지금 siege mode, 그렇죠. 야, 이거 siege mode가 된다면 입구 쪽이 좁기, 좁기 때문에 이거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일단은 뒤쪽으로 빼주면서 방어 한번 성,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정면 쪽에 vulture도 잘 막아주고 있고, 내일 사야지, 내일. 어. 자, 그러면서 이제 여섯 시 쪽을 가져갈 준비를 합니다. 자, 김태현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어. 뭐 스킨 준다 그래가지고, 예, 내, 내일, 내일 이제 구매하려고요. 내일 돈 들어올 때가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서 언제 또다시 dropship이 또 떨어지면서, 어, 야, 여기서 꽤 이득을 챙깁니다. 야, 근데 김태현이 진짜 심시티가 좋네요. 이 선수 투혼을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기 지나가질 것 같은데 안 지나가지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arbiter 생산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정면 쪽에 이제 dragoon이 많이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자, 이거 지금, 자, dragoon 뒤쪽으로 빼줘야죠. 자, 일단은 지금 정면 쪽에 dragoon만 배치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현지섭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dragoon이 따로 잡아먹히는 것보다는 약간 좀 시간을 벌면서 뒤쪽으로 빼주는 판단을 바로 그냥 뒤쪽으로 쫙쫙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면 쪽 일단은 다리 바깥쪽에만 자리를 잡아준 그런 모습이고, 이러면서 armory가 어, 올려주, 올라가고 있는 현지섭의 모습입니다. 자, 아무래도 셔틀을 동반한 이런 dragoon 플레이를 상당히 잘해주는 김태현이기 때문에, 자, 현지섭이 경기가 쉽지가 않아 보여요. 자, 이거 지금 시간 잘 벌어주고 있죠. 여섯 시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멀티 가져가고 있고, 이제 arbiter 생산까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시간은 김태현 쪽으로 점점 기울, 아, 시간은 김태현 편입니다. 자, 일단은 현지섭도 멀티를 하나 추가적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글쎄요, 이러면서 지금 시간만 벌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dark 이거 태워야죠. 저 시간만 벌어주면 돼요. 어, 김태현 입장에서도 시간만 벌어주면 되고, 뭐 이런 거 command 짓는 에스씨비 한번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command 짓는 것까지 확인이 완료된 그런 모습이죠. 자, 아무래도 armory가 좀 늦다 보니까 다른 때보다는, 어, 다른 때보다는 지금 이 일업이 늦을 거기 때문에 뭔가 뒷십이 조금 약간, 네, arbiter 찍혔습니다. 예, 그 뒷십이 좀 약할 것 같고, 자, 지금 정면 쪽에 dragoon을 한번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인데, 뒤쪽에 일단은 김태현도 추가적인 병력이 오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이거 먼저 dragoon만 싸먹히면은 이거 얘기가 또 틀려집니다.
자, 근데 마인에 의해서 아, 이거 dragoon이 많이 잡혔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정면 쪽 이거 현지섭 한번 싸워볼만 하죠. 자, 일단은 다크가 아까부터, 야, 전경기에도 다크가 활약을 했었는데 이거 또다시 다크가 활약을 하네요. 자, 이거 레이스가 와가지고 일단은 셔틀 걷어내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고, 어, 야, 이거 지금 토스 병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황인데 굳이 여기서 지금 싸워줄 필요가 없거든요. 시간만 벌어주면 되는데, 자, 이거 지금 정면 쪽의 병력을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도 아비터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든 병력 걷어내려고 해봅니다만은 아, 이게 정면에 현지섭의 병력을 막아낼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없습니다.